어허, 이 녀석 각오해라.
아주 재밌는 시합이 될 것 같아.
위기 탈출 넘버원. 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.
아주 좋소.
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데.
나 좋네.
Nice. 아직 한 발 남았다.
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왔어.
함정 탈.
너 잘 만났다.
자, 먹어봐요.
야, 맛있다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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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허, 이 녀석 각오해라. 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.
아주 좋소.
반갑다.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돌아왔구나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안 돼! 말도 안 돼! 너 잘 만났다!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너 잘 만났다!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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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이게 무슨 일이야?
위기 탈출 넘버원.
이 녀석은 너에게 맡겨라.
전혀 다른 세계에서 괴물이다. 부탁한다.
나의 몬스터야.
Oh my God, Jesus Christmas.
안 돼! 말도 안 돼! 너 잘 만났다!
반갑다.
Nice.
어라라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마치 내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치는 가녀린 동물 같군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아직 한 발 남았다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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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 위기 탈출 넘버원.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이번엔 내가 먼저 공격한다!
사면 초가 일촉즉발.
따끔한 맛을 보여주마!
나 좋네.
아, 뭘 봐. 얼른 싸고 나가.
이 녀석은 너에게 맡겨라. 너 잘 만났다!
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왔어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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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가자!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야, 맛있다.
이번엔 내가 먼저 공격한다!
전혀 다른 세계에서 온 괴물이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이제 와서 피하려 하느냐?
안 돼! 말도 안 돼!
너 잘 만났다!
어라라.
돌아왔구나. 반갑다.
오늘은 내가 주인공.
어, 가자! 건방진 자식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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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허, 이 녀석 각오해라.
이게 무슨 일이야?
너 잘 만났다.
아, 쓰레기 같은 걸 고민했구나, 우리가.
반갑다. 아주 좋소.
마치 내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치는 가녀린 동물 같군.
Nice.
안 돼!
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왔어.
함정 카드.
반갑다.
위기 탈출 넘버원.
이 녀석은 너에게 맡겨라.
이런 무모한 짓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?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필살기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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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허, 이 녀석 각오해라.
아주 재밌는 시합이 될 것 같아.
마치 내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치는 가녀린 동물 같군.
안 아파. 안 돼!
전혀 다른 세계에서 온 괴물이다.
이 녀석은 너에게 맡겨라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정신 차려. 정신 차리란 말이야. 너 잘 만났다.
아주 좋소.
아직 한 발 남았다.
Nice.
안 돼!
역시 듣던 대로 보통 놈은 아니로구나.
아, 뭘 봐, 얼른 싸고 나가.
안 아파.
돌아왔구나.
아, 뭘 봐, 얼른 싸고 나가.
하나도 안 아파.
위기 탈출 넘버원.
너 잘 만났다.
마치 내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치는 가녀린 동물 같군.
안 아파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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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
이 녀석 각오해라.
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.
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데.
어라라.
아주 좋소.
야, 맛있다. 전혀 다른 세계에서 온 괴물이다.
말도 안 돼!
반갑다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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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.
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데.
어라라.
사면초가 일촉즉발.
이건 아니라고 봐.
Oh my God, Jesus Christmas.
아, 뭘 봐, 얼른 싸고 나가.
어라라.
오늘은 내가 주인공.
안 아파. 하나도 안 아파.
너 잘 만났다.
Nice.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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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함정 카드.
약점이라는 건 없습니다.
피부에 양보하세요.
일어나셔야 합니다. 일어나세요. 어서요.
일어나야 해.
아주 좋소.
안 돼. 너 잘 만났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위기 탈출 넘버원.
이 녀석은 나에게 맡겨라.
마치 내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치는 가녀린 동물 같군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Nice.
아, 뭘 봐? 얼른 싸고 나가.
하나도 안 아파.
너 잘 만났다. 이번엔 내가 먼저 공격한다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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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이건 아니라고 봐.
위기 탈출 number one.
너 잘 만났다.
안 돼.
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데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반갑다.
아주 좋소.
위기 탈출 number one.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아직 한 발 남았다.
Nice.
안 돼!
아, 뭘 봐? 얼른 싸고 나가.
아직 한 발 남았다. 구독, 구독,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.
피부에
안 아파.
위기 탈출 number one.
손은 눈보다 빠르다.
안 아파.
이런 무모한 짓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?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반갑다.
Nice.
여행을 좀 가져야겠어. 먹딱질! 전절!
참으로 딱하구나.
구독, 구독, 좋아요.
어허, 이 녀석 각오해라.
이건 아니라고 봐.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아유, 단단하네.
너 잘 만났다.
아주 좋소.
안 돼! 너 잘 만났다.
Nice.
건방진 자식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정신 차려! 정신 차리란 말이야! 제발 일어나. 부탁이야.
돌아왔구나. 필살기. 반갑다.
안 돼! 이 녀석은 너에게 맡겨라.
마치 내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치는 가녀린 동물 같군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자, 먹어봐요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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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허, 이 녀석 각오해라.
아주 재밌는 시합이 될 것 같아.
반갑다.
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.
아주 좋소.
위기 탈출 넘버원.
이 녀석은 너에게 맡겨라.
피부에 양보하세요.
Nice.
마무리.
아, 아직 안 죽었네?
안 돼! 말도 안 돼!
너 잘 만났다! 이런 무모한 짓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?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퇴각하라!
오늘은 내가 주인공.
마치 내 손바닥 안에서 발버둥치는 가녀린 동물 같군.
하나도 안 아파. 돌아왔구나.
이 기술은 마흔여덟 가지 필살기 중 하나인 오 대 근육 절단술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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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야, 너도? 야, 나도.
먼저 진 놈이 싸움을 지배한다.
위기 탈출 number one.
이게 바로 우리들이 가진 친구들의 힘이다!
안 아파. 반갑다.
말도 안 돼!
드디어 결전의 순간이 왔어.
함정 카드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이런 무모한 짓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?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쌩까. 반갑다.
이게 무슨 일이야?
안 돼!
너 잘 만났다!
한 번 더, 한 번 더.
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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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